안녕하세요. 새벽의 축구 전문가 페노입니다. 오늘은 반더베이크가 맨유에서 출전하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번 시즌 반더베이크는 맨유가 치른 9경기 중에서 8경기에 나왔습니다. 대부분 교체로 출전하면서 298분을 뛰었고 경기당 33분 정도를 뛰었는데요. 특히 상대적으로 중요도가 낮은 리그컵에서 선발로 2경기를 출전했던 것을 제외하면 챔피언스리그와 프리미어리그에서 단 한 경기만 선발로 나왔습니다. 시즌을 시작하기 전에 팬들의 많은 기대를 받았던 선수였고 코로나 사태로 재정적으로 여유가 없는 상황에서 맨유가 4,400만 유로라는 큰 금액으로 영입한 선수였던 만큼 반더베이크가 경기에 자주 나오지 못한다는 것은 팬들에게 많은 아쉬움을 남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반더베이크가 경기에 자주 나오지 못하는 이유에 대해 알기 위해서는 지난 시즌 맨유의 중원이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맨유는 지난 시즌 포그바가 부상으로 빠져있을 때 브루노 페르난데스, 프레드, 마티치 혹은 맥토미니로 이어지는 중원 라인을 사용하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는데요. 이때 프레드가 굉장히 좋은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프레드는 왕성한 활동량을 바탕으로 경기장을 부지런히 뛰어다니면서 맨유의 중원에 활력을 불어넣었는데요. 기록을 봐도 프레드는 지난 시즌 맨유에서 90분당 가장 많은 태클을 시도한 선수였고 인터셉트 횟수도 완비사카와 매가이어 다음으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프레드가 많이 뛰어주면서 중원 싸움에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수비 부담을 덜고 공격에 집중할 수 있다는 것이 프레드가 출전했을 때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재미있는 것은 브루노 페르난데스 또한 수비적으로 열심히 뛰어주는 선수라는 것입니다. 앞서 살펴본 기록을 보면 프레드가 가장 많은 태클을 기록한 선수였고 브루노 페르난데스도 지난 시즌 맨유에서 세 번째로 가장 많은 태클을 시도한 선수였는데요. 그만큼 전방 압박을 시도할 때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프레드가 전방에서 강한 압박을 시도했고 두 선수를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강한 전방 압박이 맨유의 가장 큰 힘이었습니다. 따라서 지난 시즌 경기를 보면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프레드가 앞선에서 상대를 강하게 압박하는 장면을 자주 볼 수 있었는데요. 그러나 포그바가 부상에서 복귀하면서 솔샤르 감독은 프레드를 빼고 포그바를 선발로 기용하는 경기가 많아졌습니다. 기본적으로 브루노 페르난데스, 포그바, 프레드 이 세 명의 선수를 동시에 기용하지 않았는데요. 세 명의 선수를 동시에 기용하지 못했던 이유는 솔샤르 감독이 3명의 미드필더를 기용하는 포메이션을 활용할 때 후방에서 수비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마티치 혹은 맥토미니를 대신할 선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포그바, 프레드를 모두 기용하게 되면 포그바와 프레드가 수비 앞공간에 배치되는데 이때 포그바와 프레드는 수비형 미드필더처럼 수비 라인을 보호하는 역할에 뛰어난 선수들이 아닌데요. 솔샤르 감독이 이 세 선수를 모두 기용해봤던 경기가 몇 경기 있었지만 결국에는 수비적인 밸런스에 문제가 생기면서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최전방에 고정적으로 출장시키고 한자리에는 수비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마티치와 맥토미니, 다른 한자리에는 포그바와 프레드가 경쟁하는 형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솔샤르 감독의 선택은 중원 싸움에 강점이 있는 프레드보다 기술적으로 뛰어난 포그바였습니다. 포그바를 기용하면서 얻을 수 있는 장점은 먼저 후방 빌드업이 부드러워진다는 건데요. 프레드 또한 기술적으로 뛰어난 선수지만 프레드가 나왔을 때는 후방 빌드업 상황에서 상대의 전방 압박을 강하게 받으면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내려와서 도와줘야 하는 상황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포그바가 출전하게 되면 포그바가 개인 능력으로 상대의 압박을 이겨내고 전방으로 좋은 패스까지 보내줄 수 있기 때문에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좀 더 높은 위치에서 볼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경기 장면을 비교해보면 이러한 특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프레드가 선발로 나오는 경우에는 이 장면처럼 후방 빌드업 상황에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내려와서 플레이하는 장면이 많았는데요. 그러나 포그바가 나왔을 때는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굳이 내려오지 않고 전방에 머무를 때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높은 위치에서 볼을 받는 만큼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공격적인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진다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이처럼 포그바가 안정적으로 후방 빌드업을 주도할 수 있는 선수인 만큼 기본적으로 맨유가 볼을 전개할 때 거의 모든 볼이 포그바를 거쳐갔기 때문에 기록을 봐도 지난 시즌 포그바는 맨유에서 경기당 가장 많은 패스를 기록하는 선수였는데요. 여기에 더해서 포그바는 공격적으로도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포그바는 기본적으로 수비라인 앞에 위치하고 있지만 공격을 전개할 때 상대가 수비라인을 내리고 수비적으로 나오게 되면 포그바는 좀 더 높은 지역으로 올라가서 공격을 도와주게 되는데요. 결과적으로 맨유는 왼쪽 하프 스페이스에는 브루노 페르난데스, 오른쪽 하프 스페이스에는 포그바가 위치하는 전형을 형성할 때가 많았습니다. 따라서 지난 시즌과 이번 시즌 맨유의 경기를 보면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포그바가 좌우 하프 스페이스에 위치하는 장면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선수는 페널티 에어리어 안으로 정확하고 창의적인 패스를 보내줄 수 있는 선수들이라서 상대팀 입장에서는 두 선수의 패스를 모두 막아내기가 굉장히 힘들었는데요. 그러나 여기서 문제는 포그바가 프레드만큼 중원 싸움에 뛰어난 선수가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앞서 살펴본 것처럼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프레드가 기용되면 전방에서 강한 압박을 펼치는 것이 가능했는데 포그바는 공격적으로 올라갔을 때 앞선에서 압박을 시도하는데 서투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순간적으로 역습을 허용하는 상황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포그바가 높이 올라간 만큼 중원에서는 수비적인 부분을 보완하기 위해서 중앙 수비수들이 좀 더 공격적으로 올라온 상황이 많아졌는데 이 과정에서 수비수들이 커버해야 하는 범위가 너무 넓어지고 결과적으로 수비 뒷공간에 대한 문제가 발생했는데요. 따라서 경기를 보면 포그바가 높은 지역까지 올라가 있을 때 중앙 수비수들이 높은 지역으로 올라와서 중원에 3명의 선수가 배치되는 장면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포그바의 수비적인 문제점에도 불구하고 포그바가 맨유의 빌드업 과정에서 발휘하는 영향력이 워낙에 크기 때문에 솔샤르 감독은 프레드 대신 포그바를 기용했습니다. 그리고 반더베이크가 이번 시즌 경기에 나오지 못하는 것도 공격형 미드필더 자리에서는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입지가 확고하고 중앙 미드필더 자리에서는 포그바와의 주전 경쟁에서 밀렸기 때문입니다. 또한 반더베이크가 수비형 미드필더로도 뛸 수 있지만 맨유 입장에서 이 자리에는 맥토미니나 마티치가 나오는 것이 훨씬 안정적인 선택인데요. 결국 반더베이크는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포그바가 나오지 않을 때 백업 멤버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물론 솔샤르 감독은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포그바를 기용하면서 반더베이크 혹은 프레드까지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계속해서 고민하는 중입니다. 가장 유력한 방법은 미드필더 숫자를 한 명 늘려서 4-3-1-2 전형으로 팀을 운영하는 건데요. 이러한 전술은 무리뉴 시절부터 맨유가 포그바를 활용하기 위해 시도했던 방법이기도 합니다. 기본적인 전형은 공격형 미드필더 1명과 중앙 미드필더 3명이 배치되는 것이지만 공격 상황이 되면 포그바가 공격적으로 올라가고 포그바의 반대편에 있는 중앙 미드필더는 수비적으로 내려가면서 2명의 공격형 미드필더를 2명의 중앙 미드필더가 도와주는 형태가 되는 건데요. 포그바의 부족한 수비력을 보완하는 방법이기도 하고 미드필더들을 최대한 많이 활용하는 방법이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면 평소에는 이렇게 포그바를 포함한 3명의 미드필더가 중원에 있고 앞선에 공격형 미드필더 1명이 배치되는 전형으로 경기가 운영되지만 포그바가 공격적으로 올라가기 시작하면 맨유는 포그바가 높은 지역에서 플레이하면서 정사각형 형태의 중원이 형성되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 솔샤르 감독은 바로 이러한 전형을 활용해서 포그바, 브루노 페르난데스를 기용하는 동시에 반더베이크 혹은 프레드까지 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맨유는 반더베이크를 공격형 미드필더로 기용하고 중원에 포그바, 마티치, 프레드를 기용하는 전형으로 나왔는데요. 이 경기에서 맨유는 포그바가 전진할 때 프레드가 내려와주면서 자연스럽게 정사각형 형태의 중원을 형성했습니다. 경기를 봐도 이러한 특징이 명확하게 나타납니다. 경기를 시작할 때는 포그바가 내려와서 마티치, 프레드와 함께 중원을 형성하지만 공격이 시작되면 포그바가 올라가서 반더베이크와 공격 라인에 위치하고 후방에는 마티치와 프레드가 배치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전형을 맨유의 메인 전술로 활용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데 윙어가 없는 전술에서 좌우 풀백의 공격력이 그렇게 좋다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측면 공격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위험성이 존재합니다. 특히 완비사카의 경우 뛰어난 공격력에 비해 수비력이 많이 부족한 선수인 만큼 윙어가 없는 전형은 맨유가 경기를 운영하는 데 분명한 리스크가 존재하는데요. 결과적으로 이번 시즌 맨유는 지난 시즌처럼 4-2-3-1 전형을 자주 활용할 가능성이 높고 여기서 반더베이크가 브루노 페르난데스나 포그바를 주전 경쟁에서 밀어내고 선발로 나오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그러나 반더베이크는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포그바가 가지고 있지 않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서 활용 방법만 찾는다면 분명히 맨유가 시즌을 운영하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선수입니다. 특히 반더베이크는 아약스의 강력한 압박을 주도하는 선수였던 만큼 맨유가 중원 싸움이나 전방 압박을 강화하고 싶을 때 반더베이크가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또한 반더베이크는 공격 상황에서 공간으로 침투하는 플레이가 굉장히 뛰어난 선수인데요. 맨유의 공격을 주도하는 브루노 페르난데스나 포그바에게 수비가 쏠릴 때 반더베이크가 활발하게 움직여주면서 브루노 페르난데스나 포그바에게 집중된 압박을 분산시켜줄 수도 있고 공간으로 적절하게 침투해 들어가면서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포그바의 수준 높은 패스를 득점으로 연결시켜줄 수도 있습니다. 아약스 시절에는 공간으로 침투해 들어가는 반더베이크의 움직임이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면서 반더베이크가 많은 득점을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이처럼 반더베이크가 가지고 있는 능력은 확실하기 때문에 솔샤르 감독 입장에서는 이번 시즌 반더베이크를 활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과제라고 할 수 있고 반더베이크가 팀에 녹아들 수만 있다면 맨유가 시즌을 이끌어가는 데 큰 도움이 되어주지 않을까 합니다. 과연 맨유가 브루노 페르난데스, 포그바, 반더베이크의 공존에 성공할 수 있을지 이번 시즌 맨유 팬들의 가장 큰 관심사가 아닐까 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